이 이야기는 신앙의 수호자 쇼기 에펜디와 저명한 순례자와의 일화입니다. 어느 날 수호자께서는 하이파에서 한 저명한 순례자 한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나날이 기도를 하십니까? 물론이지요. 존경하는 수호자님, 저는 매일 아침마다 기도를 한답니다. 그럼 명상은 하십니까? 순례자는 잠시 주춤거리다가 말하기를, 아니요, 명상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자 수호자께서는 명상과 더불어 하지 않는 기도는 무익한 것이며 명상을 할 때는 하느님의 성스러운 말씀들에 마음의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고 난 뒤에 명상한 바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그 명상은 무의미한 것이라고 매우 진지하게 설명하셨습니다. 결국 수호자께서는 한 영혼의 삶의 가장 중요한 과정에 이르는 또 다른 한 걸음인 기도에서 명상으로 행동으로를 분명하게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 뒤에 수호자께서는 더 나아가 명상은 단지 가만히 앉아서 눈을 감고 고요한 가운데 침묵을 지키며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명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르침에 정신을 집중하여 그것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와 그것이 어떻게 쓰일 수 있는가에 대해 온 정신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만약 기도가 단지 음절과 소리들의 웅얼거림에 불과하다면 기도는 어떠한 결과도 낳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기도가 어디에 쓸모가 있겠습니까? 하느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한 기도문들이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지 못한다면, 만약 우리가 읽은 하느님의 말씀들에 대해 숙고하지 않는다면, 만약 우리가 그 말씀들을 일상적 행동의 한 부분으로 구현해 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